안녕하세요. 써니스탁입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4일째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내렸지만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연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소비심리 악화에도 불구하고 파기가 우려됐던 1단계 미중 합의가 유지된다는 소식에 시장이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장 막판 외국인들의 매수세에 반등하며 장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4거래일 연속 약 7,500원 규모의 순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3단계 거리두기 가능성이 제기되며 낙폭이 확대되는 변동성 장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조정을 보인 언택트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 및 5G 관련주, K푸드 관련주 등을 추천하고 있으며 우리 장이 불확실성이 있는 만큼 보수적인 관점의 접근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인과 외국인이 1935억 원, 1896억 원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4117억 원 순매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도 약한 흐름을 보인 가운데 보합권에 머무르며 56,400원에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장 초반부터 일봉 5선을 타고 흘러내리며 완연한 하락세를 보이던 것이 오후장 들어 낙폭을 줄였습니다. 삼성전자가 강한 모습을 보이려면 장 초반부터 20선 부근까지 강하게 쳐올리는 힘을 보여줘야 하는데 큰 폭 하락 후 4일째 연속해서 무산시키는 모습으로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이러한 모습이며 60분, 120분 역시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지지부진한 상황을 돌파하는 새로운 수급이 들어와야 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여기서 삼성전자 내일장 주가 흐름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내일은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볼 걸로 가정해 봤습니다. 외국인이 4거래일째 매수 중에 있는 모습이나 오를 수 있는 자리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것이 현재는 매수세가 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상승이 약해서 조만간 큰 하락도 염두에 둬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삼성전자는 그럴 경우 이와 같이 9월 중 5만원 부근까지 하락 조정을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써니스탁의 추천주에 대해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지금의 장이 변동성이 큰 장이니만큼 중간 점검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는 어제 상한가를 보였으며 오늘은 약 16%까지 상승하였으나 되밀리며 2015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 다음 주 주봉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는 이번 주 이와 같은 모습으로 마감할 것으로 보여지며 다음 주에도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오리엔트바이오 다음 주는 이와 같이 약 40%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으며 고점은 약 3,000원대까지 상승이 나올 것으로 가정해 봅니다. 써니스탁에서는 오리엔트바이오의 고점을 약 4주 후에 3,200원대까지 전망을 해드렸었는데요. 단기에 이러한 급등이 나오면서 상승 기간이 대폭 단축되었고요. 다음 주에 아마 고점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번에는 오리엔탈 정공인데요. 오리엔탈 정공은 어제 약 10%, 약 11% 상승을 보였고요. 오늘은 상승에 따른 조정을 보인 그런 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위아래 6%대의 변동폭을 보였으며 종가는 1.56% 하락한 1,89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여기서 오리엔탈 정공의 다음 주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이번 주에 이러한 모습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요. 다음 주에는 이와 같이 약 16% 상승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모양을 전망해 봅니다. 고점은 2170원대 여기까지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이는 지난 전 고점 부근까지 상승이 예상됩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향후 홀딩하셔도 무난하지 않을까 전망됩니다. 이번에는 웰바이오텍입니다. 웰바이오텍은 어제 18%대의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도 추가 상승하며 약 19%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 고점은 3,360원까지 상승하며 이후 반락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써니스탁에서는 웰바이오텍 지난주 시뮬레이션을 통해 목표 주가로 3,000원 부근을 제시해드렸는데 오늘 3,360원까지 상승하며 목표 달성했습니다. 지금 모양은 이익 실현 후 재매수를 노려야 할 그런 타이밍이지만 1차적으로 20% 이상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웰바이오텍을 이익 실현하신 분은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휴마시스인데요. 휴마시스는 저점대 매수를 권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이와 같이 흘러내리면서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휴마시스는 이번 주와 다음 주 저점대 매수를 잘 노리셔야 할 것으로 보고요. 월봉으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휴마시스는 다음 달 9월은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고요. 9월 한 달간 상승률은 약 46%에 달하는 이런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휴마시스 다음 달은 고점이 2만원대로 전망해 드리며 이와 같이 2만원대까지의 고점을 노려볼 만합니다. 휴마시스의 이번 주와 다음 주 저점 구간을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모레 퍼시픽은 지난 코스피 급락에 따라 동반 급락했던 종목이고요. 현재 아모레 퍼시픽은 힘이 많이 쇠약해진 그런 모습으로 단기 반등 시 매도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현재 흐름은 상승 탄력이 약해서 꺾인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팬젠입니다. 팬젠 역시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다음 달 9,000원에서 12,000원대 박스권 흐름이 예상되며 12,000원대를 노려보시는 것이 좋아 보이겠습니다. 월봉으로 9월달 전망해 보겠습니다. 팬젠의 다음 달 9월달 월봉의 모습인데요. 이와 같이 십자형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며 위아래 27%대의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가정해 봅니다. 현재 팬젠은 월봉 20선 돌파로 강한 시세가 나올 수도 있으나 재료를 수반하지 않고서는 박스권 정도로 보시는 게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의 내일장 전망과 추천 종목에 대한 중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내일은 추가 추천 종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